보통 그렇게 안 하죠. 왜 안 할까요? 단기간에 고수익을 내준다는 그런 특별한 비법에 대해서 너무 큰 기대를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레나입니다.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첫 번째 영상인데 블로그마다 편차는 있겠지만 하루 1만 명 정도 방문하는 티스토리 블로그는 대충 어느 정도 애드센스 수익이 나는지 보여드리고 과장된 내용 없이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그래프는 최근 1년 월간 방문자 수 그래프입니다. 작년 2022년 3월을 보면 월간 방문자 수가 3,900명, 하루에 130명 정도 방문했습니다. 완전 새 블로그는 아니고 글 몇 개 쓰고 방치해놨다가 이때부터 특정 주제를 잡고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이 빨간색 막대가 검색 유입이고 거의 없다시피 한 초록색이 SNS 유입입니다. 그리고 이 기타 유입이 회색으로 잡힙니다. 기타 유입이 외부 유입인 경우도 있지만 제 경우에는 네이버 다음 유입이 대부분이라서 실질적으로는 90% 이상 검색 유입으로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한 4달쯤 지나서 7월의 결과를 보면 방문자 수가 약 39,000명, 10배 정도 늘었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구글, 네이버에서 상단을 차지하고 있는 포스팅 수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음 검색 유입이 더 많은 편인 걸 볼 수 있습니다. 두 달 지나서 9월의 결과를 보면 96,000명, 하루에 약 3,200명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네이버도 SEO를 많이 강화하면서 구글 SEO 기반으로 글을 작성해 주시면 네이버에도 요즘은 티스토리가 상위 노출이 잘 되는 편입니다. 11월에는 약 15만 명 정도, 하루에 약 5,000명이 방문하는 시기를 보면 이제 점점 다음 검색보다 구글 네이버 유입이 많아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좋은 글이 많이 쌓여도 다음 로직으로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장 과정을 보셨듯이 초반에는 다음 유입에서 얻는 트래픽과 체류 시간이 구글 네이버 노출을 더 빨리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워드프레스로 시작하는 것보다 티스토리가 유리한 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1월 기준 월 방문자 수는 약 26만 명, 하루에 약 8,400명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검색 유입 경로를 보면 확실히 편차가 점점 커지는 걸 볼 수 있는데 다음은 최신 글을 더 우대해주는 경향이 있어서 아무리 체류 시간이 높고 잘 쓴 글도 뒤로 쉽게 밀립니다. 처음에 상위 노출이 되기 쉬운 장점이 있지만 장기적으로 순위를 유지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내가 쓴 글이 시간이 지나도 계속해서 더 많은 인원이 방문하고 더 수익이 내주는 구조를 만들려면 구글 네이버 상위 노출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네이버랑 구글 순위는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어려운데, 물론 특정 분야에 특화가 된 블로그는 글을 쓸 때마다 구글 첫 페이지에 쉽게 올라갑니다. 아직 그 단계에 이르지 못한 티스토리의 경우는 최상단은 당연히 어렵고 첫 페이지 노출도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대신 한번 올라가면 잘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 구글 연금 수익이다, 이런 말이 있죠. 기타 유입이 꽤 많이 잡히고 있어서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자세히 보면 네이버 유입이 압도적으로 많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앞에 붙어있는 M은 모바일, 핸드폰에서 접속한 기록이고, 제 티스토리를 직접 검색해서 들어오거나 특정 사이트를 통해서 매달 지속적으로 유입되는 경로도 조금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디 제가 홍보하고 다니는 건 아니고 특정 주제로 글이 계속 쌓이다 보니까 관련 분야 사이트에서 종종 제 글을 인용해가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자연스러운 외부 유입의 과정인데 아무래도 악용하는 사례가 많다 보니까 외부 유입이라는 것 자체가 조금 이상하게 알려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2월부터는 새로운 시도를 좀 해보고 있는데 지금 결과가 좋지 않아서 검색 유입이 좀 줄어든 상태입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데이터가 정리되면 별도로 다룰 예정입니다. 이 정도 인원이 방문했을 때 수익이 얼마나 되는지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여기는 애드센스 수익 메뉴입니다. 티스토리랑 연동이 되어 있긴 한데 애드센스 보고서에서 잡히는 수익이랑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연동은 되는데 모든 데이터를 티스토리에서 받아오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인출할 수 있는 실제 수익이 여기 애드센스에서 집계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확인해 보면 3월에 하루 100명 정도 방문할 때 하루 1달러 정도 벌었습니다. 티스토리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하루 방문자 100명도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100명쯤 들어오면 수익이 한 5달러 정도는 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겠지만 현실은 보통 1달러 정도가 일반적입니다. 물론 블로그 주제, 키워드 사용에 따라서 편차가 크겠지만 특히 초기 블로그에서는 광고 수익이 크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돈 벌기 쉽지 않죠? 그리고 5월까지 월 100달러를 못 넘기다가 6월이 되어서야 처음 100달러를 넘깁니다.
보통 월 100만원보다도 월 100달러를 벌어보자 하고 1차 목표를 잡는 경우가 많은데, 어디 티스토리 관련 강의나 광고에서 보면 100달러는 참 쉬워 보이지만 100달러도 티스토리를 처음 하는 유저가 하기에는 그렇게 만만한 수익이 아닙니다. 이후로 수익이 증가하는 속도가 빠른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글이 쌓이면서 방문자 수가 증가하고 오래 머무는 유저들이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광고 수입도 급증하는 시기가 옵니다. 방문자 수가 적은 상황에서 기술적인 부분으로 고수익을 내려고 하면 결국 한계가 있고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게 아니면 티스토리를 오래 한 사람들이 다 방문자 수가 적어도 되는 방법으로 운영을 하겠지만 보통 그렇게 안 하죠. 왜 안 할까요? 단기간에 고수익을 내준다는 그런 특별한 비법에 대해서 너무 큰 기대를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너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 실체에 대해서는 제가 이후에 자세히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환율 1,300원 기준으로 보면 대충 월 800달러 정도 수익이 나면 원화로 월 100만원 수익입니다. 11월쯤 돼서 이 블로그 하나로 100만원 정도 수익이 나기 시작했고, 올해 1월에는 대략 180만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만큼 방문자 수가 계속 증가했고 상위 노출되는 글도 더 많아지면서 점점 글을 쓰지 않아도 일정 수익이 매일 나오는 구조가 됐습니다. 6월에 비해서 대략 10배 정도 많은 수익이 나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렇게 수익이 급증하는 단계까지 가지 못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한번 이렇게 수익을 내본 사람은 저처럼 새 블로그를 처음부터 다시 해도 결국은 이런 시기가 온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별 생각 없이 쭉 꾸준히 하면서 버틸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수익을 내보지 못한 경우는, 아, 이게 진짜 맞나? 이 방식으로 해서 돈이 되나? 옆에 누구는 이슈글 써가지고 하루에 10만원 벌었다던데,
이런 말 들으면 흔들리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사람 마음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티스토리 블로그 솔직히 왜 하시나요? 블로그로 브랜딩한다, 다 좋은 말인데, 블로그를 처음 하는데 너무 그렇게 생각이 많고 목표가 거창하면 진짜 어렵기도 하고 별로 하기도 싫거든요. 그나마 일단 수익이 나야 할 원동력이 생기지, 티스토리를 하는 분들은 사실 학생보다 직장인 분들이 더 많을 텐데, 퇴근하고 2시간, 3시간 들여서 글 썼는데 방문자 수도 얼마 없고 수익도 안 나는 게 한두 달 이상 지속되면 솔직히 힘 빠지거든요.
보통 이렇게 초반에 수익이 적은 시기를 버티지 못하고 티스토리를 그만두거나 단기간에 고수익을 낼 수 있다는 비정상적인 방법을 시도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건 결국 끝이 좋지 않거든요. 검색 유입 기반으로 방문자 수가 증가하고 상위 노출되는 글이 많아져야 블로그 하는 것도 재밌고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냥 하루에 얼마 벌었다 이런 인증 스크린샷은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루에 33달러, 한 달 하면 대충 100만 원이죠. 하루 100달러, 하루 777달러, 9,999달러, 10초면 조작 가능합니다. 이런 단순한 수익 인증에 속지 마세요. 월 100만 원을 벌어다 주는 부업이 개인의 큰 노력 없이 하루아침에 되는 거면 티스토리가 지금보다 훨씬 유명하지 않을까요? 블로그를 해서 실질적인 현금 수익을 낸다는 게 사실 처음 하는 분들한테는 생각보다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슈 블로그, 대출 같은 고단가 키워드를 이용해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도 있다는 거 사기는 아닙니다. 가능한 방법이긴 한데 오늘 나온 그 수익이 내일도 나온다는 보장이 없고 하루하루 오늘도 제발 수익이 나기를, 블로그 저품질 안 걸리기를 빌면서 계속 노동력을 투입해야 돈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그러다가 블로그 저품질 되고 남는 건 약간의 수익과 허탈함이죠. 그때 다른 블로그로 다시 똑같이 하면 된다고요? 이때부터는 외부 유입하면 된다고요? 그런 고수익을 내는 방법이 초보 때 혹하기 좋지만 결국은 지쳐서 오래 못합니다. 티스토리를 잘 운영하면 월 100, 300, 500만 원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맞습니다. 맞는데 문제는 처음 해보는 초보도 하루에 한두 시간 투자해서 한두 달 만에 누구나 100만 원이 가능하다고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게 문제입니다. 좀 현실적으로 질문을 좀 바꿔볼까요? 하루 방문자 5,000명 되면 월 100만 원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하루 1만 명 내 티스토리에 유입시킬 수 있으면 월 200만 원 수익 낼 수 있어요. 물론 편차는 있겠지만요. 한두 달 만에 어쩌다 한 번 아니고 매일 5,000명 유입시킬 수 있을까요? 물론 할 수 있는 분도 있습니다. 어쩌다 한 번이 아니고 매일같이 이렇게 한 달 동안 많이 방문해야 합니다. 쉽지 않겠죠? 좀 더 현실적으로 느껴지시나요?
하루에 1,000명만 방문해도 월 100만원, 200만원 고수익 가능하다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건지, 그 사람들이 말하지 않는 실체는 어떤 건지 제가 별도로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제가 오늘 한 얘기들이 그렇게 달콤한 내용이 아니라서 블로그로 수익 내기 어렵구나 하고 실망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너무 허황된 기대가 크면 그만큼 실망도 크거든요. 앞으로도 현실적인 내용을 영상에서 많이 다루어 보고 티스토리 운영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팁도 많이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